저희 부부는 교회에 와서 주일 예배만 드리는 가정이었습니다. 별 기대 없이 수련회를 참석하게 되었는데 그 수련회 기도 동안 부부가 함께 같이 목 놓아 기도할 수 있고 손잡고 기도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좋았습니다. 수련회 이후에도 젊은 부부 활동을 더 열심히 하게 되었고 부부가 힘든 일이나 기쁜 일이 있을 때도 같이 서로 소통하고 기도할 수 있는 가정이 되었습니다.
저는 가족 수련회가 이번이 세 번째인데요. 매번 갈 때마다 아내와 같이 뿐만이 아니라 저희 자녀들과 같이 수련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마지막에 있는 그 찬양 집회 은혜에 너무 감동적인 것 같아요.
결혼하고 나서 젊은 부부에 왔는데 좀 어색한 게 있었지만 젊은 부부 수련회를 다녀와서 많이 사람들과 가까워졌고요. 네. 그래서 또 기도회도 하고 찬양도 실컷 불렀던 기억이 좋아서 그 다음에도 <laughs> 만삭으로 다녀왔는데도 참 재미있었고 또 정말 기도하고 또 남편과 손잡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아기들이 태어나고 갔어도 불편함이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아이들을 데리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었는데 찬양하고 기도하고 했던 시간, 또 영육간이 다 채워지고 오는 시간이어서 참 좋았습니다.
다시 청년 때로 돌아가서 이렇게 찬양하고 예배하는 게 너무 좋았고요. 맛있는 밥이 삼시세끼 나와서 정말 좋았어요.
이번에 가족수련회 처음 가게 되었는데요. 아이들과 같이 간다고 하니까 너무 기대됩니다. 그리고 말씀 속에 은혜 받고 많은 분들을 알고 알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대합니다.